주의 위로로 다시 일어서는 교회, 주의 위로로 다시 일어서는 교회, 주의 위로로 다시 일어서는 교회.
다시 일어서는 교회, 다시 일어서는 교회, 다시 일어 교회.
아멘. 주의 위로의 말씀을 통해 다시 우리의 믿음의 가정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일어서는 은혜가 넘쳐나는 구월 한 달, 이번 한 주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 나훔 선지자가 위로, 아, 나훔이라는 이름이 위로라고 그랬죠. 이 위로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건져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 마음 가지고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외워야 할 요절 말씀, 나훔서 일 장 칠 절 말씀 이제 다 외우셨죠? 못 외우시는 분들 계신가요? 오늘은 못 외우시는 분들은 어, 외우실 때까지 여기 남아 계셔가지고 외우고 돌아가시는 걸로 할까요? 우리 한번 나훔서 일 장 칠 절 말씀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눈을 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어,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붙잡고 선하신 하나님, 그리고 환난 날에 산성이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시고 기억하시고 어, 도, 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고 주의 위로로 다 일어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예언의 말씀을 누구에게 주고 있습니까? 니느웨 성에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나훔 선지자도 똑같은 말씀을 전했고 또 요나 선지자도 백 년 전에 똑같은 말씀을 전했죠. 똑같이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는데 요나 선지자 때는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백성들이 회개를 했고, 나훔 선지자 때는 똑같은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심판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이 성공일까요? 아니면 요나 선지자가 증거했을 때 하나님의 예언이 돌이켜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시지 않은 것이 성공일까요? 제가 좀 헷갈리게 질문을 드렸습니까? 요나 선지자와 나훔 선지자 둘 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은 나훔 선지자의 말씀, 예언 아닙니까? 그러면 누구가 요나와 나훔 둘 중에 어떤 선지자의 그 사역이 더 성공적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뭐 제가 이렇게 평가하는 게 하나님의 평가가 중요하지 제가 평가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누가 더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나훔 선지자보다 요나 선지자가 더 성공적인 사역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요나 선지자는 열심으로 따지면 나훔 선지자하고 비교가 안 되죠. 나훔 선지자가 순종하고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에 있어서는 나훔 선지자의 사역이 훨씬 더 훌륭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볼 때 나훔 선지자가 메시지를 전했는데 니느웨 백성들은 그때는 돌아서지 않았고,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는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켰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는 그래서 요나 선지자가 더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정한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듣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나 선지자가 훨씬 더 성공적인 사역을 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 니느웨 백성들은 나훔 선지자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심판을 받았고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죠. 니느웨의 죄가 무엇인지. 우리는 하나님께 돌이키고 니느웨와 같은 똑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잘못된 길에서 돌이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니느웨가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우리 삼 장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아멘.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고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였다. 그 성 안에 이런 죄악이 가득하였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니느웨 성을 어떤 성이라고 설명합니까? 피의 성이다. 피의 성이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피는 폭력을 의미하는 단어이죠. 그러니까 이 폭력에 기반을 둔 문명이 바로 이 니느웨 앗수르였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피로 성을 쌓는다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폭력과 힘, 탈취, 죽임 이런 것들로 어, 힘을 어, 쓰고 그리고 힘을 모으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어냈다라는 뜻 아니겠어요? 이렇게 피로 이루어진 피의 도성의 특징이 무엇인가? 계속해서 나의 욕망, 나로 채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무엇이에요? 내 안에 욕심과 욕망은요, 아무리 채우려고 채우려고 해도 채워져요? 안 채워져요? 채워질 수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어거스틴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우리 인간의 내면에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절대 공간이 있다. 어거스틴 어, 신학자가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안에 내 욕심과 내, 나로 이렇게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내 안에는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만, 예수님으로만 채워지는 영적인 부분이 있죠. 돈을 아무리 내가 많이 쌓아두어도 사람은 만족을 못합니다. 아무리 많은 보화가 있다 할지라도 만족 못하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이죠. 만족을 못하니까 사람들이 중독이라는 것에 빠지지 않습니까? 중독 현상의 특징이 뭐예요, 여러분? 더, 계속 더 원하는 것이 중독 아닙니까? 멈추지를 못하잖아요. 중독에 빠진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도박 중독에 빠진 사람들, 게임 중독에 빠진 사람들, 약물 중독에 빠진 사람들, 중독이라는 것에 이렇게 빠진 사람들을 보면 멈추지를 못하잖아요. 계속해서 더, 더 원하지 않습니까? 어, 왜냐하면 아무리 그것으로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더 갈급함을 느끼는 거죠. 피로 채우려고 했던 앗수르, 피로 제국을 세우고 피로 자신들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려고 했던 앗수르는 어땠습니까? 채워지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더 갈등을 느끼는 겁니다. 한 나라를 정복했습니다. 쓰러뜨렸습니다. 그리고 탈취하고 죽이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어, 가져, 가져서 그들은, 그들의 욕심을 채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채워져요? 안 채워지죠. 그래서 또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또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그래서 피로 세워진 제국이 바로 앗수르 아닙니까? 아무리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죽이고 탈취해도 폭력을 써도 그들의 그 욕심이, 욕망이 채워지지가 않았습니다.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삼 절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떠나지 아니하도다 이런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영어 성경에, 많은 영어 성경에 이것을 중독으로 그렇게 번역을 하더라고요. 조금만 더 채우면 채워질 것 같은데 절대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우리가 돈이 많으면 어느 순간 만족이 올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돈이 많은 사람일수록 더 돈이, 어, 돈을 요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을 마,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우리는 한 백억 정도 갖고 있으면 그 정도면 이제 더 이상 욕심이 안 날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 그 정도 단위의 그 돈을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한 백억 정도 있으면 아, 이제 더 이상은 돈 안 벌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많이 가지고 있으면 더 어, 많은 것을 원하게 된다. 원래 어, 이렇게 그런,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쁜 사람이 예쁘다는 말을 더 칭찬을 듣고 싶어 한다라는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채워지지 않는 것을 사람들이 계속해서 더 채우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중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니느웨는 어떤 성인가? 중독으로 채우려고 했던 제국이 니느웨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니느웨를 바라보시면서 진노하시면서 말씀하시죠. 화 있을진저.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니느웨 중독으로 채우려고 하는 인생은 반드시 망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니느웨는요, 피로 중독된 성이었습니다. 폭력을 기반으로 해서 쌓아두기만 하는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은 또 다른 피해 중독자로 그렇게 무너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영적인 눈을 뜨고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왜 니느웨는 멸망당하게 되었는가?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의 법칙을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마귀는요, 계속해서 채워지지 않는 만족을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만족을 계속해서 부추기는 겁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또 다른 피해 중독자가 일어서지 않겠습니까? 피로 일어선 제국인데, 피로 중독되어 있는 제국인데 또 다른 피해 중독자를 세워서 그 니느웨라는 피해 중독자로 또 다른 나라가 니느웨를 무너뜨리게 만드는 것이죠. 니느웨가 무너지는 그 장면을 아주 실감나게 오늘 말씀에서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실감나는 망하는 장면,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휙휙하는 채찍 소리, 윙윙하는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아멘. 그러니까 지금 니느웨 성이 무너질 때 이렇게 시체 무더기가 쌓일 만큼 순식간에 이 나라가 멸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산더미로 시체를 만들었던 것처럼 너희들이 너희 원래 앗수르가 가는 곳마다 이렇게 피의 산더미를, 시체 무더기를 만들면서 제국을 이루어온 것 아닙니까? 피로 중독되어 있던 이 제국, 너희들이 시체를 쌓아왔던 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멸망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니느웨의 중독의 특징이 바로 이것이에요. 쌓아두는 것. 욕심을 쌓아두고 시체를 쌓아두고 피를 쌓아두고 계속해서 쌓아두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속이는 게 바로 이것이에요. 이 배후에 영적인 악한 마귀의 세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더, 더, 더 원하게 만드는 것, 만족할 수 없는 그 갈증을 느끼게 만들어서 계속해서 죄를 쌓아두고 욕심을 쌓아두고 채울 수 없는 만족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미혹이고 유혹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성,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이 배후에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아주 강렬한 유혹을 하는 존재가 바로 이 음녀다, 마귀다. 이것이 마귀가 우리를 계속해서 미혹하고 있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또 어디에 이 음녀가 나옵니까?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보니까 음녀가 곧 마귀라고 설명합니다. 아마 이 우리 여성 성도님들은 왜 자꾸 마귀를 여자로 이렇게 비유해서 설명하느냐, 이렇게 좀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는데, 그만큼 이 마귀의 유혹이 강렬하다는 겁니다. 이 마귀의 유혹을 뿌리칠 수 없을 만큼 아주 강렬하게 유혹하는 존재가 이 마귀다. 우리를 미혹하는 존재가 바로 이 음녀와 같은 마귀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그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겠어요? 땅의 모든 임금들도 더불어 음행하였다. 마귀에게 모든 자들이 다 속아 넘어간다는 겁니다. 왕들도 임금들도 모든 자들이 그 포도주에 취하였다. 이마만큼 이 마귀의 유혹이 강렬하고 이것에 미혹되어서 사람들이 더 더 더 원하며 그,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이 모든 배후에 이 마귀의 악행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마귀에게 끌려다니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나훔서 삼 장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마술에 능숙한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지금 이 세상을 움직이는 배후에 이 마귀가 역사하고 있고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음녀의 특징이 무엇인가? 죽이는 것이고 또 하나는 속이는 것입니다. 죽이는 것, 속이는 것. 특별히 마귀는요, 아무것도 없는데 자꾸 있는 것처럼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끝까지 가보면 허망하고 허무하고, 니느웨의 끝이 무엇이에요? 죽이고 죽이고 피로 그렇게 중독이 되어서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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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를 쌓아서 제국을 만들고 계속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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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조금만 더 채우면 만족이 오겠지, 조금만 더 정복하면 그러면 그때는 진정한 만족이 오겠지, 세계를 제패하면 그러면 만족하게 되겠지, 계속해서 더 더 더 갈망하게 만드는데 마지막에는 비참한 최후가 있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허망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있는 것처럼 마귀가 자꾸 그렇게 우리를 속인다라는 거죠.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없으면 내가 어떤 존재인지조차도 알지 못하는 자들 아닙니까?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이렇게 시작이 되죠. 요한복음 일 장의 배경이 무엇입니까? 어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세상은요, 원래 어둠 그 자체예요. 세상이 어둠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세상이 어둠 속에 있다는 것조차도 인지하지 못하는 겁니다. 언제? 아, 내가 어둠 속에 있었구나. 세상이 어둠이구나. 우리가 칠과 같은 이 어둠 가운데 우리가 있었구나. 그걸 언제 깨닫게 됩니까? 빛이 임하게 될 때요. 빛이 어, 이 세상에 오게 될 때. 그래서요, 빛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빛이 없음을 모르고 살더라라는 거죠. 그게 요한복음 일 장의 배경입니다. 그럴 때 누가 이 땅에 오셨습니까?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어둠 속에 빛을 어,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어둠 속에 있을 때는 우리가 어둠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빛이 임해, 임해야, 빛이 우리 가운데 찾아와야 내가 어둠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아무것도 없음인데, 빛이 없음인데, 빛이 와야만 어둠은 깨달아지고, 아, 내가 그 깊은 어둠 속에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죠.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또 예수님이 무엇을 채워주십니까? 요한복음 이 장에는 뭐가 없어요? 포도주가 없어요. 가나의 혼인잔치인데, 혼인잔치는 풍성하고 즐거움이 있고 기쁨이 있고 모든 것이 다 있어야 하는 자리인데, 그런데 포도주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죠, 사실은. 그 결핍을 누구만이 채워주실 수 있습니까? 예수님만이 채워주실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셔야만 그 결핍을 채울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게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의 의미 아닙니까? 요한복음 삼 장으로 넘어가면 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찾아옵니다. 니고데모는 공부를 많이 한 바리새인 아닙니까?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니고데모에게 결핍은 무엇인가? 니고데모에게 없는 것이 무엇인가? 구원이 없어요. 아무리 공부를 해도, 아무리 내가 어, 채우려고 해도, 지식으로 채우려고 해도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 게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갈급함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도 중독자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으니까 예수님께 와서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한밤중에 몰래 숨어서 이 공회원인 니고데모가 찾아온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 똑똑한 니고데모가 못 알아듣잖아요. 엉뚱한 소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태어나야 됩니까? 거듭난다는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 니고데모를 어리석다, 너 이렇게 바보 같은 소리 하고 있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 설명해 주시고, 누구든지 그 어떤 사람이든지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것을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원이 무엇인지를 그 안에 채울 수 없는 구원을 채워주시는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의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으로 넘어가면 또 누가 나와요? 우물가의 여인, 수가성 여인. 아무리 그녀의 갈급함을 채우려고 해도 이 여인은요, 없는 것 투성이에요. 남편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영적인 갈급함도 채울 수 없고, 그래서 그 그녀의 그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대낮에 물동이를 이고 그 물을 채우려고 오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영적 목마름을 채워주시잖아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그녀에게 주시지 않습니까? 예수님만이 채워주실 수 있는 거죠. 요한복음 오 장에 가면 또 누가 나와요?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나와요. 그 병자는 건강이 없죠. 채울 수 없는 건강. 베데스다가 자비의 집인데 거기는 자비가 없어요. 참 모순적이고 역설적인데 왜 자비가 없냐면 물이 동할 때, 그러니까 그 천사가 내려온다고 생각했던 그 간헐천 물이 이렇게 쫙 이렇게 가끔씩 폭발하면서 물이 올라올 때, 그때 물속에 뛰어 들어가면 제일 먼저 들어간 선착순이잖아요. 은혜가 아니고 은혜 순서가 아니라 선착순으로 먼저 뛰어 들어가면 병이 낫는다라는 전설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에 수많은 병자들이 한번 이렇게 물이 올라올 때 그거 뛰어 들어가 가지고 병 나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제일 먼저 들어갈 수 있겠어요? 막 몸이 불편해서 삼십팔 년 동안 거동도 못하는 환자가 제일 먼저 들어가겠어요? 아니면 그래도 그나마 좀 덜 아픈 사람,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순발력 가지고 있는 사람이 먼저 들어가겠어요? 제가 너무 어려운 말씀을 드리고 있나요? 아니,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거기 맨날 누워 있는데 물이 동할 때 먼저 들어갈 수 있겠냐고요? 사람들이 기다려 주겠냐고요? 당신 그 증상이 제일 중하니까 당신 먼저 들어가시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배려해 주겠어요? 그나마 내가 먼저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빨리 뛰어 들어가서 그렇게 치료받으려고 하겠죠. 그러니까요, 그 베데스다에는 자비가 없다고요. 거기 그렇게 병자에게 결핍되어 있던 그 건강을 누가 채워주십니까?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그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찾아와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라, 걸어가라 하면서 예수님이 그 병자에게 어, 그 건강을 채워주시지 않습니까? 또 어, 육 장에 가면 뭐가 없어요? 무리들이 배고프잖아요.
배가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배고픔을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채워주시죠. 열두 광주리가 차고도 남도록 예수님만이 모든 것을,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마귀는요, 우리를 속이고 있어요. 처음부터 마귀는 속이는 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끝까지 가보면 아무것도 없고 허망함이고 아무것도 채울 수 없는데 계속해서 마귀는 끝까지 가면 있어. 조금만 더 가면 있어. 분명히 조금만 더 채우면 너희들에게 만족이 있을 거야. 그렇게 우리를 속이고 우리는 그렇게 속으면서 지금도 살아왔습니다. 마귀가 뭐라고 우리를 속여요? 조금만 더 노력하고 조금만 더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하면 그러면 채워질 거야. 그 가짜 비전을 우리에게 주지 않습니까? 지금 네 마음속에 이렇게 여유가 없고 불안하고 두려운 이유는 돈이 없어서 그래. 조금만 더 돈을 모아. 조금만 더 쉬지 말고 일해봐. 조금만 더 너희의 삶에 집중해봐. 그러면 조금만 더 권력을 얻고 조금만 더 인기를 얻고 조금만 더 힘을 네 손에 쥐게 되면 그러면 너도 만족하게 될 거야. 이게 마귀가 우리를, 세상을 속이는 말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한번 보세요. 어디 열심히 안 사는 사람 있습니까? 다 죽어라 그렇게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이상해요. 그렇게 죽어라 열심히 살아가는데 계속 목마르다고 하잖아요. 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것이 음녀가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모두가 다 속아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만족함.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지면 만족할 것 같아. 조금만 더 채워지면 내 안에 만족이 있을 것 같아. 그게 마귀가 속이는 것이라니까요. 여러분, 다른 것으로는 절대 만족이 없습니다. 채워지지 않습니다. 앗수르의 최후를 보십시오. 끝없이 멈추지 못하는 폭주기관차처럼 마지막 순간까지도 탈취하고 죽이고 피로 그렇게 자신들을 채우려고 했던 그 앗수르가, 학살하고 약탈하던 그 앗수르가 자신들이 행했던 그 모습 그대로 바벨론에 당하면서 그렇게 멸망당하지 않습니까? 또 다른 약탈자, 또 다른 피해 중독자에게 그렇게 똑같이 무너지고 멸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게 세상이 보여주는 마지막의 허무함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께 가면 어떤 일이 있어요? 방금 우리가 함께 나누었잖아요. 빛이 어두, 어두, 없을 때, 어둠에 있을 때 우리에게 빛을 주시는 분이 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혼인잔치에, 잔치집에 포도주가 없을 때 포도주로 우리에게 만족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구원의 감격을 모르는 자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분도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목마름으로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으로 우물가를 찾아왔던 그 수가성 여인에게 영적인 채움, 예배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주시는 분도 예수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데스다, 그 자비가 없는 곳에 진정한 자비를 구하고 육신의 그 연약함 가운데서 자신의 병듦을 채움받기를 원했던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진정한 은혜와 자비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분도 예수님밖에 없는 분이심을, 예수님밖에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채울 수 없는 배고픔을 가지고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왔던 무리들에게 진정한 만족과 배부름을 보여주셨던 분도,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풍성함으로 채워주실 수 있는 분도 예수님밖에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소망은 오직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메시지입니다. 채워지지 않는 중독을 깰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중독은 마귀에게 속아 넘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 중독자 아닙니까? 마귀에게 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가야만 만족이 있고, 그래야만 모든 중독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실 수 있는 분이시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우리의 각자의 결핍이 다 가지각색이에요. 어떤 분은 돈이 없다고 그러고, 어떤 분은 미래가 없고 소망이 없다고 그러고, 어떤 분은 건강이 없다고 그러고, 다 여러분 결국은 우리에게 뭐예요? 다 없는 것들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없음을 우리가 어디에서 찾아야 하는가? 세상에서 찾으려고 하면 그냥 바닷가에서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마셔도 영원히 그 갈증이 채워지지 않는 것이죠. 풍성한 것처럼 보이는데 세상의 바닷가에는 다 물인데 그 바닷물로는 갈급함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세상으로 채우려고 하면 중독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는 답이 없습니다. 열두 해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이 뭐라고 고백해요? 여러 의사를 찾아다니다가 고생만 하고 시간만 낭비하고 그렇게 내 재산 다 탕진하고 그 어떤 것에서도 내가 이 병을 고칠 수 없었다. 열두 해 혈루증 여인, 그 앓았던 여인이 그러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거기서 바로 고침을 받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의 근원이 다 예수님 안에 답이 있으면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채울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음에서 있음으로, 물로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만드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니까요. 오늘 이 아침에 그것을 꼭 붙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누가 니느웨예요? 내가요. 내가. 우리가. 우리가 니느웨였어요. 피의 중독자, 죄의 중독자, 세상의 중독자, 만족할 수 없는 만족을 추구하는 것, 더, 더, 더 원하는 것, 우리 아닙니까? 니느웨가 우리라니까요. 우리는 세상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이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생수의 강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만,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터져 나오듯이 참된 만족과 평안과 안식과 기쁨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로 인해, 예수님으로 인해 만족함을 누리고, 그리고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은혜의 강물, 생수의 강물, 축복의 통로로 그렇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